그리고 그리웠다. 어서 오래. 예, 러시아에서 돌아온 흰털말제비.
두부가 두부 살려 두부 살려 단백질 보충에 영양만점 순두부 연두부 얼큰한 밥과 두부 김치찌개 된장찌개 고기찌개도 좋아라. 고기찌개도 좋아라. 좋아라.
자기는 작물결 맑은 달빛
생일
실크로드 뻗어길에 서역에서 들어오는 외로나 기다려오나 자식들 혼인시에 담당 두루마기 서양식 잔치집에 벨벳 드레스 남편 따라 나들이에 실크 블라우스.
사월아, 어서 들어가서 마나님과 도련님, 아기씨들한테 큰아버님 오셨다고 어서 나와서 인사 올리라고 여쭈어라.
예? 어, 예?
아이고 배야.
아니 형님, 아니 왜 그러십니까요?
아이고 배야.
우리 어머니가 나오신다. 우리 어머니가.
당가주소 여봐라 칠성아, 목소리를 매겨봐라.
뭐야? 뭐야? 예, 예, 당가주소.
이놈을 여기다 그냥 버리라. 분부대로 바치지. 이 괴상한 주머니 좀 제발 흘리지 마시오. 여보, 까똥 가져와.
마담새야, 어서 가자.
예, 예. 저 어르신, 그 괴상한 주머니 이름이 뭐요? 이거? 예. 채비난이라고 하는 거다.
재민아!
참말로 사람 여러 중에 주머니요.
사람 천하제일 풍류남아라는 소문을 듣고 한바탕 놀러 나왔지요.
이 천하제일 풍류남아?
예.
<laughs> 그래, 그럼 어디 한번 놀아들 봐라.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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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우리는 귀하고 높으신 어른 앞에서는 함부로 놀지 않아요.
그럼 어찌 노는데?
아, 한 번 노는데 백만 년.
에이 골라 지엄네 그리여 나의 지은기가 금수만도 못하니 달려서 주면은 죽었도 여한이 없을.